1차 방정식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이거는 일반형이죠. 우리 표준형으로도 한번 바꿔볼까요? 그림 그려보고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그럼 y절편이 마이너스 5고요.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우리 x축, y축이라고 하고 대략적인 그림 그리면서 문제 보자. 자, y절편 마이너스 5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한 칸 왼쪽으로 할 때 위로 세 칸 가는 정도. 그러니까 대략 이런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죠? 자, 요 y절편은 마이너스라고 5라고 했고요. x절편은 네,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3분의 5가 요 x절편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자, 기역부터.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아, 무슨 소리? 3, 4분면 지납니다. 그죠? 여기가 3, 4분면이고 요 부분 지나는 거 확인하고 있죠? 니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고, 네, 좋습니다. 기울기 마이너스 3이요. y절편은 마이너스 5인 그래프이다. 오케이, 좋습니다. 디귿 x의 값이 3만큼 증가할 때, 자, x의 증가량 플러스 3분의 y의 증가량이 9만큼 감소한다. 마이너스 9다. 자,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다. 어우, 좋습니다. 예. 리을 y는 마이너스 3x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역시 좋네요. 예, 기역 빼고 다 답이에요. 니은, 디귿, 리을 정답 5번입니다.